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 중고차 대한오토 매매상사의 유창성 대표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차량은 현대 아반떼 씨엔칠, 씨엔세븐 모델이고요. 등급은 스마트 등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어, 먼저 말씀드리자면, 예, 휀다 하나만, 어, 여기 휀다 하나만, 저 휀다 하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차량 가격 먼저 공개하자면 어, 매우 저렴한 가격 어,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시-, 어, 단순 교환 휀다 하나 정도는 무사고 차량으로 판단이 되고요. 어, 성능 점검 기록부에 다 나와 있으면서, 어, 동부화재에서 성능 보험을 다 가입시켜 놓은 차량입니다. 어, 이 차의 특징은 스마트 등급인데요. 어, 다른 차와 달리, 어, 구 인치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 이따가 실내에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장착되어 있고, 어, 차선 이탈 장치, 어, 하이패스 룸미러, 요런, 요런 것들이 주요 포인트로 다른 차와 비교해 보실, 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은 외관을 좀 천천히 얘기 들으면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아주 좋은 차량, 외관 상태 굉장히 깨끗하고요. 제가 이렇게 보면서 저도 좀 이 정도는 말씀을 드려야겠다 싶은 부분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정도? 어, 닦아지는 정도고요. 닦아지는 거였고, 먼지였고, 흰색 바디라 때가 잘 안 타고, 이런, 이건 관리하실 때 자동 세차로 관리하셔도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실기스, 장기스가 잘 안 보이는 차량이에요. 거의 뭐 흠 잡을 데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이렇게 이렇게 외관 좀 제가 특이한 사항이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고 좀 빨리 보겠습니다. 네, 네, 일단 이렇게 됐고요. 아, 타이어 상태는 앞 타이어 트레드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요. 휠, 자, 휠 기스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자면 없습니다. 자, 뒷타이어 상태 일단 휠 기스 없고요. 영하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트레드 남았고요. 최대한 간단하게 빠르게 설명드리고, 이제 자세한 건 오셔서 차 보시고 시운전 해보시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엔진 미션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 자, 이것도 트레드 뒷바퀴 구십 퍼센트 이상. 앞 타이어 휠기스 약간, 아, 휠기스 아닙니다. 지워지기 요거 조금 있네요. 있고, 어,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이런 거고, 외관은 이런 정도 상태이고요. 실내 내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키, 스마트키 버튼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자면, 어, 스피커도 굉장히 이쁜 스피커, 그 다음에 접이식 미러 장착되어 있고, 어, 가죽 시트 상태, 어, 운전석 이런 데가 헤어짐이 없고 찢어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에어백, 사이드 에어백 다 장착되어 있고, 이 차량은, 어, 운전석, 조수석, 그 다음에 시트에 기둥에 이렇게 있는 에어백이 여섯 개 장착된 차량입니다. 여기 차선 이탈, 어, 장치 있고, 핸들은 이렇습니다. 자, 안에 앉아서 설명드리자면 먼저 지금 시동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보시자면 요, 요 부분이 지금 알피엠 게이지라고 하는데요. 움직임이 없이 저렇게 딱 고정이 되어 있어요. 엔진 상태가 매우, 어, 양호하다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지금 육만 칠천구백 킬로미터 주행해서 아주 적정 키로수를 타고 있고요. 어, 보자면 이게 바로 구 인치 안드로이드 내비라는 건데, 뭐 넷플릭스라든지 디즈니 어, 뭐 이런 것들 다 시청, 유튜브 다 시청 가능하고요. 앱, 앱으로 들어가서 뭐 이렇게 뭐 이런 것들 당연히, 당연히 내비 되고요. 당연히 내비 되는 거고요. 아틀란 내비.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아주 이거 화질이 지금 안 나오는데 화질이 엄청 좋고요. 큼지막하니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 다 지원 가능한 거고요.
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내비게이션 되죠. 그 다음에 버튼 스타트 버튼, 버튼 스타트 버튼, 어, 열선, 열선 시트 양쪽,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아주 겨울에 이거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 되어 있고, 스마트키 하나 있고, 기어 핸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하이패스 룸미러, 이거 다른 차는 없, 없는 옵션입니다. 이렇게 지금 장착되어 있고, 어, 실내 상태도, 어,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 이 정도면, 어, 신차는 아니니까 그렇지만 새 건 아니라도 거의 뭐 준신차급에 가까울 정도의 상태. 자, 조수석 시트도 괜찮고요. 어, 뒷좌석 시트 다 확인했습니다. 찢어짐, 긁힘, 찍힘, 구멍 없습니다. 이 정도 상태 좋습니다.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아주 묵묵하고 양호한 상태고, 오일 누유 전혀 없고요. 오일 누유 전혀 없고, 어, 아주 깨끗한 상태, 신차와 거의 동일한 상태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 상태도 아주 좋고요. 자, 이상으로 오늘 이 아반떼 씨엔 세븐 스마트 모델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량은 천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정말, 어, 제가 말씀드린 이 차량의 컨디션이, 어, 어떤, 얼마나 좋은지 확인 다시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